독쌤 명예 몇 레벨이냐고? 나 명예 높아. 저 나쁜 말 안 해요. 최근 먹어본 적 있냐? 언제 먹었냐면 핑 한 번만 더 찍으면 나 그냥 안 한다고 말했더니 정지당했어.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욕설은 아닌데 욕설처럼 이렇게 두 개가 붙으면 욕설처럼 붙은 단어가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. <laughs> 뭐라고? 레니한테 롤체 접으셈 크크라고 메시지 보내기? 난 못해. <laughs> 난 시키는 대로 했어! <laughs> 난 시키는 대로 했어! 님 왜 롤 키워? <laughs> 왜요? 저도 롤 할 수도 있죠. <laughs> 표독. <laughs> 언제 한번 해야지. 지금 하면 지옥까지 갈굼당한다고요? <laughs> 표독, 표독 수치가 올라왔구나. <laughs> 잘하는 다이아는 채팅 다 하던데. <laughs> 전쟁 중에 그럼 이래도 되나? <laughs> 낚시래! 아, 레니 나쁜 말 했어! <laughs> 어떡해요. 그러면은 수구염. <laughs> 아, 나. <laughs> 뭔 소리래요. 우리 티어도 안 맞아서 두어도 못하는데 왜 그랬어? 저 애완 개미가 잠깐. <laughs> 롤체 건승하세요. 네? 응? 랭겜 나 못 돌려. 나 못 돌려. 왜냐면 레니랑 티어가 안 맞아요. 독쌤이 원딜. 알겠어. 어쩔 수 없지. 내가 보여주지 않으려 했건만. 다시는 꺼내지 않으려 했건만. 원하는 서포터 있어요? 아! 저는 일단 성격은 MBTI ENFJ 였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술, 담배 잘 안 하고 책 읽는 거 좋아하고 <laughs> 그런 서포터요.
레나 롤하는 거 보면 유미 같은 게 어울리는 거.
강아지 스타일이야. <laughs> 인간 골든 리트리버라고요? Bottom duo로 간다. <clears throat> 어? 미드수쌤 이러네. <laughs> 원래 이래요? <laughs> 응?
독쌤, 말해봐요.
아.
독쌤.
응?
그 원래 미스포차 서폿이라는 게 있었거든요?
네.
근데 사라졌어요.
그게 무슨 말이죠? <laughs>
OPGG에 당연히 미포 서포 있을 줄 알고 검색해봤는데 없어.
네. 네. <laughs>
애쉬랑 미포랑 쿵짝이 그래 잘 맞아요.
아.
알지 알지. 슬로우 메타 알지.
알지, 알지, 알지. 슬로우 네?
약간 독쌤 거.
<laughs>
거기 가면 한 대는 때릴 수 있을까요, 독쌤? <laughs>
<laughs> 저 집 갈게요.
그냥 오세요. 됐어, 됐어, 우리 됐어.
됐어요? 오케이.
독쌤.
응?
알지? 우리 메타 알지? 우리 짱 세다, 우리 짱 세다.
응.
쟤네 AP야 보니까. 저거 싸가지 없는 행동이야. AP 들고 왔다는 거 우리 무시하고 시작하는 거라고.
아.
우리 이딴 거 해도 이겨. 약간 이런 거 보여주는 거라고. 참을 거야?
아니요. 저 참을성이 없어가지고.
지금 미친 개야.
난 못 참아.
지금 독쌤은 지금.
전 좀 약간 온순한 성격이긴 해요. 아, 잠깐만.
리트리버 스타일.
니코 전매 특허 나왔다. 니코 저거 가짜인 척.
뭐가.
미니언인 척.
아니 지금 있는 <laughs> 독쌤.
저게 니코일 거라고 어떻게 확실히. 이 미친 새끼가 그냥. 지금 저 4명 중에 니코가 섞여 있어요.
아니 어디 있는데 저.
<laughs> 아니, 아닌가? 아! 이거 봐요! 빨리 혼내!
독쌤.
아!
오, 오, 독쌤.
<laughs> 풀도 빼고! 풀도 빼고 큰일 났다.
독쌤.
응?
아니에요, 독쌤. 잘했어.
잘했어요? 나 마음에 들어요?
어.
아, 잠깐만. 이 중에 니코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무서워요.
아니야, 독쌤. 없어, 없어.
없어, 없어, 없어. 니코는 어디에 있죠?
<laughs>
<laughs> 제가 니코한테 당한 게 많아가지고 미니언인 척하면서.
지금 없어, 독쌤. 우리 개수를 세볼까?
지금 없어요? 오케이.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그럼 없는 거네. 그치, 6개니까.
원래 6개가 오는군요.
그렇지. 이런 조그만.
니코일 수 있어.
오, 오, 오.
저것도 니코일 수 있어요.
저기 왜 니코야? 니코 여기 있네.
<laughs>
니코 여기 대놓고 오던데.
아, 저게 니코구나.
독쌤 니코야, 니코.
어, 니코가 리신이!
근데 저렇게 대놓고 변신하는 니코가 어딨어?
<laughs> 지금 헷갈려요. <laughs> 당신도 니코인 거 아니야? 당신 누구야? 아!
와, 독쌤!
<laughs> 당신은 레니가 맞나요?
나.
나 너무 무서워요.
저거,
믿을 게 하나도 없어요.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
<laughs> 난 미포예요. 독쌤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피가.
아! 네.
독쌤!
응? 아.
독쌤! 독쌤! 안 돼! 독쌤!
레니? 물어!
네!
물어! <laughs> 레니? 짖어! 그렇지. 오, 아, 언제 살아났지? 어, 잠깐만. 나 돈을 안 사고 왔어. 어, 레니 미안해요. 저 집 가서 쇼핑 좀 할게요. <laughs> 레니 기다려!
<laughs> 괜찮아. 우리의 진짜는 6렙부터야.
응.
독쌤 6렙까지 몇 번 남았어?
응, 응. 저도 그렇다고 생각해요. 저 여기 니코가 있는 것 같지 않나요?
독쌤 여기 니코 있어. 여기 4개잖아.
<laughs> 그니까요.
말이 안 돼. 이거 니코야.
그니까요. 이거 니코, 이거 니코다!
<laughs> 야, 어떤 미니언이 저기까지, 저렇게까지. 어떤 미니언이 저렇게까지 잘을
<laughs> 나 이제 니코를 알아볼 수 있게 됐어요. 뭔가 니코 냄새가 나요. 우리 싸운 척 할래요? 서로 원딜 하려고 막 싸운 척.
아, 애들.
우리 사이 나빠서 던지는 건데?
우리 사이 나빠서 던지는 건데?
아, 그게 좀 더 덜 민망할 것 같아.
어. 그치?
이게 실력인 거 들통나는 거보다 <laughs>
우리 안내견 어떡해.
차라리 그 실력인 거 들통나기보다는 아, 애쉬 내가 원딜 한다니까.
아, 진짜 씨. 진짜. <laughs> 니포님이 고집을, 예, 저도 돼요.
아, 진짜.
<laughs> 어차피 부캐임. <laughs> 돼요?
님 <laughs> 독쌤 혼난다. 근데 나는 독쌤 편을 들어줄 생각이 없어. 난 빠져나갈게. 이렇게.
내 탓해.
알았어.
내가 분탕이 될게.
독쌤, 우리 그래도 top이 열심히 해주니까 최선을 다하면서 너무 이제 실력인 거 들통나면 <laughs> 절망스러우니까 약간 적당히 싸우는 척 실력인 척 오케이?
네? 네.
이해했지?
약간 트롤 하려고 하는데 미련이 남은 느낌으로.
<laughs> 왜냐면은 이게 실력인 게 들통나면 그게 더 지옥이야.
<laughs> 응. 니코.
나 bottom 갈 때 이제 독쌤이랑 해야 할 일을 이제 하나 배웠어.
뭔데요?
니코 배너지.
어? 누가 니코지? <laughs> 잠깐만요. 이 중에 니코가 있을 수 있어요.
<laughs> 정신이 없어.
이 중에 니코가 있을 수 있어.
지금 사람 정신이 하나도 없어.
조심해라! 니코가 섞여 있어.
온 신경이 니코에 있어서 <laughs> 게임이 안 돼.
<laughs>
옆에 있는 나도 니코고.
당신도 니코인 거 아니야? 까보면 다 니코고.
<laughs> 까막눈이 됐어, 까막눈.
반전이.
독쌤, 나랑 이거 게임 시작하면 알지?
레니, 여기 재미없죠?
그 이길 때까지, 아니 이길 때까지 해야 돼.
우리 나갈까? <laughs> 레니, 우리 여기 재미없죠?
아니야, 이길 때까지 해야지, 독쌤.
우리 나갈까?
독쌤, 나한테 패배하고 나가는 건 없어.
<laughs> 이런 사람이.
<laughs> 재밌지? <laughs> 어.
저는 죽을 때까지 이 게임 해도 되거든요?
<laughs> 나도 안 끝내도 되는데? 한판 싸워봐요?
안 끝내도 그냥.
한번 싸워봐. 그치, 그치.
레니 인내심이 바닥나는 게 먼저일지.
어?
<laughs> 독쌤 지친.
독쌤, 난 절대 바닥날 수가 없어요. 나 지금 너무 쌩쌩해, 독쌤.
기다려봐요. 내가 찾아줌.
<laughs> 독쌤 이거 하려고 애쉬 하는 건 아니죠?
아니.
<laughs> 이 하려고 이 있어서 애들 찾고.
애쉬가 그냥 편하니까.
무슨.
당신 안내견이죠. 나처럼 핸디캡이 있는 사람을 돕기 위해서 태어난 거잖아요.
독쌤, 독쌤, 나 죽어. 독쌤, 독쌤. <laughs> 애쉬 하지 마세요.
<laughs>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요?
나도 하지 말래.
아니 근데 연기를 하려면 끝까지 하는 게 좋죠.
원래 끝까지 해야 돼, 이런 거. 이게 우리가 듀오인 거 들통나면 그게 더 지옥이야.
<laughs>
네, 약간 이런 생각 들게끔.
나 아이언 2 됐어요. 레니 저 아이언 2 받았는데 그럼 우리 이제 같이 못하죠?
왜요? 오, 맙소사.
<laughs>
저는 이거 배치예요. 저의 배치를 이제 독쌤과 함께 하고 있어요.
우리
너무 절망스럽고 후회돼요.
<laughs>
후회되는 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걷잡을 수가 없어요.
그러면은 제가 제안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, 레나님? 저랑 같이 아이언에 처박혀 있다가 등반하는 <laughs> 레나님이 아이언에서 등반하는 컨텐츠를 하는 거예요.
<laughs>
레니 다음에는 뭐 보여줄까요?
다음에
<laughs> 닥쳐요. 무슨 얘기 할 건지 아는데 닥쳐요.
<laughs> 아.
근데 사람들이 자꾸 지금이라도 빨리 죄송하다고 하라는데 왜 그러는 거죠? <laughs> 빨리 레나님한테 죄송하다고 하고 도망을 가래요. 왜요?
나는 이 포용력이 넓은 사람. 포용력이 넓은 골든 리트리버 스타일.
그 뭐지? 골든 리트리버는 옐로우 카드가 100장 있는 강아지라고 했어요.
<laughs>
<laughs>
방금 100장 중에 한 7장 정도.
왜 이렇게 빨리 깎여요?
가자고. 걱정되는 게 내가 독쌤으로 변신하면은 자기 캐릭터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? 걱정돼 미칠 것 같아.
아니 몇 시에도 너 멸시하는 거 아니야, 레니?
독쌤 보여요? 앞에 보여요?
<laughs> 상당히 신뢰되는 말을 <clears throat> 이번에 보겠습니다.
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.
저 애쉬와 얼마나 호흡을 맞춰줄 수 있는지.
합의 만들지?
지금 레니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떠듬떠듬 이렇게 가는데 자꾸 벽에 박고 있거든요.
제가 잘 안내할게요.
<laughs> 오케이.
월! 월! 옐로우 카드 100장, 지금은 93장. 멍멍이 리트리버. 이제 나는 빵장 되면 난 몰라. 난 말했어.
나 물어뜯는 거 아니야?
난 몰라. 근데 그거 아세요, 독쌤?
네?
강아지는 약간 그 받침 들어간 거 잘 못 알아듣는데 자기 이름. 이름을 이제 못 알아듣는 거임.
보좌.
<laughs> 이?
보좌 이런 거 받침 없잖아요. 보좌.
보조는 뭐야?
보좌. 아니, 보좌 어감이 이상하다고요?
너 힘든데 너무 발음이 보자가 누가 야하대요?
아니, 사람들이, 요즘 사람들 너무. 네.
<laughs>
<laughs>
막쳐, 막쳐. 독쌤 막쳐.
아!
막쳐.
와! 나이스!
독쌤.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, 독쌤. 독쌤.
<laughs> 레니!
도망가.
와! <laughs> 나 그냥 집에 갔다 올까?
응. 나 이제 독쌤인 척 내가 연기해볼게.
이게 페어 플레이라는 거거든요. 아니다. 팀플레이. <laughs> 와, 레니! 아, 레니 못 봤어. 와!
나이스, 독쌤, 나이스. 이거지, 이거.
꽉꽉 무라마나 삼위일체 트리를 가세요. 무라마나. 무라. 무라! 가자, 무라마나. <laughs>
독쌤, 뭐 쇼핑한다 하루 종일. 아니, 뭐 얼마나 저기 막혀있는 거야.
이것도 고민돼요. 고민돼요. 이거 250원짜리 빛난 티끌 살까?
제발 내려와요, 빨리.
아니면은 지금 옐로우 카드 몇 장 남았어요?
습관.
<laughs>
<laughs> 지금 괜찮아요. 걱정하지 말아요. <laughs> 도망가.
맞아, 조잉. 아! 아!
<laughs> 와우!
<laughs> 안 맞아. 아!
<laughs> 도망가.
<laughs> 우리 강아지가.
독쌤!
<laughs> 네, 진짜 진심이에요. 나 너무 좋아요.
나도 너무 행복해요. 저 이날만 기다렸어요.
너무 좋아.
<laughs>
<laughs> 우리 지금 우리 <laughs> 영원히 못 가. 이제 못 가. 퇴근 못 해. 이제 방송 영원히 끌 수 없어.
그래서 따가, 따가. <laughs> 잠깐만. 야, 이 남자 뭐야, 이 남자 뭐야. This man. 아, 따가. 아, 너무 따가워.
독서 우린 끝났어요. 우리 이 게임을 영원히 끝낼 수 없을 거야. 이길 때까지 하는 것이겠지요? 무한검 대 도란검이 누구니?
<laughs> 내 잠재력을 무시하는 발언을 밴해주세요, 빨리. <laughs> 왜 또 일행 아닌 척해요?
아니 그게 더 실례야.
<laughs>
일행인 척하는 게 더 실례야 지금.
오케이. 그 마음 알았어요.
서운해? 서운해? 하지만 감내해야 해. 둘 중 한 명은 살아야지.
괜찮아요.
<laughs>
<laughs> 가자. 여기서 집 가. 의외의 장소에서 집을 갈 것. 의외의 장소에서 집을 가서 적을 교란할 것.
누구로부터 살아남는 거야? 섀도우 복싱 하는 거냐고.
<laughs> 적에게 혼란 안
왕! 섀도우 복싱인가요?
우리 강아지가 사람 말을 천재견인가 봐.
섀도우 복싱인 줄 알았어요?
말을 사람 <laughs> 강아지가 사람만큼 잘 돌려.
와! 지금 너무 <laughs> 잘하고 있어. 뭘 하는지 모르겠. 왕! 왕! 주인님 너무 잘하고 계세요! 왕!
<laughs>
뭘 하는지 모르겠지만
나 성장, 성장.
발생하지 않았다는 사실 아시나요?
<laughs> 쉬바나가 뭔가 느낀 게 있나 봐.
나 리포트한대요.
왕! 왕!
레니 살려줘요.
<laughs>
진심이 아니라고 해줘요. 레니 나 살려줘. 나 리포트한대요.
아니 독쌤 지금 너무 트롤 같아.
<laughs> 제가 왜 트롤이에요?
독쌤 지금 <laughs> 상대 진이랑 CS 100개 차이야. 아니 독쌤, 나는 독쌤이 원딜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.
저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. 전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.
레니도 몰래 신고 누른데 당첨이래.
독쌤 해냈어. 독쌤 해냈어.
우리 한타 이겨! 우린 절대로 이겨.
우리 이겨. 우리 이겨. 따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따다.
지금 매드무비 깔아준 거예요?
<laughs> 좋아 좋아. 지금 왕왕 와! 드디어 뭔가 하는 것 같아요. 와! <laughs>
가보도록 하지.
아 죽을 것 같아. 아 죽을 것 같아. 왕! 왕! 죽을 것 같아요.
<laughs> 집에 갈게, 집에 갈게. 가서 밥 사올게요. 사올게요.
<laughs> 내 롤하면서 아이템 사온다는 걸 밥 사온다는 말 처음. 독쌤 이거 간다. 독쌤 도망가!
아!
독쌤 도망가!
방금 회피 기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미쳤다고 생각해. 미쳤어 그냥.
씨.
미친년.
<laughs>
왕! 왕! 미쳤어! 미친년!
왕!
<laughs> 나 이상해. 우리 강아지랑 사람 말하는 것 같아. 이상해.
지금 다 왔어. 조금만 하면 역전이다.
<laughs> 역전!
<laughs> 조금만 하면.
게임은 지금부터야! <laughs> 내가 실력으로 리포트 당해가지고 정지당할 때까지 하는 거야. <laughs>
근데 그거 되는 거예요? 실력으로 <laughs> 리포 당할 수가 있어?
진짜! 진짜 당할 수 있어요. 나는 본심이 아니었어도 너무 못하면 당할 수 있어요.
진짜요?
푸사 맞출까요? 우리 푸사 맞출까?
저 미니언 좋아해서 미니언만 써요.
아하.
독새는 미니언 써요. 전에 대포 쏘는 <laughs> 미니언 추천드릴게요.
이거예요?
저는 대포 쏘는 <laughs> 미니언 해가지고 독샘 쏴버릴게요.
<laughs>
<laughs>
지금 옐로 카드 몇 장 남았는지 물어보기 무서운데 몇 장 남았어요?
아직 괜찮아요? 아직.
아직 괜찮아요?
아, 나 리트리버예요. 왕! 옐로 카드가 100장 있어요. 왕!
오케이.
왕! 사람을 해치지 않아요. 왕!
<laughs> 근데 미국에서 물림 사고가 가장 많은 견종이 뭔 줄 알아요?
골드 리트리버?
<laughs>
가요. 저 왔어요.
지금 막 되게 화나는데 억지로 ENFJ 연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?
야호! 야호!
<laughs>
럭스. 독샘도 해봤을 거 아니야, 럭스는.
그쵸, 그쵸.
아는 서포터 만나면 또 달라.
응.
쫄지마, 쫄지마! 독샘 쫄지마!
내가 복수해줄게.
지금 우리 주도권 뺏겼어. 괜찮아, 근데. 어쩔 수 없는 것일 뿐이야.
아, 나 팔이 왜 이렇게 짧지? 내가 원래 이렇게 팔이 짧았나? 아니, 나 먹기가 너무 어렵다.
이거 뭐, 이거. 독샘이 <laughs> 안 먹을 것 같은 거는 내가 쏙쏙 먹고 있는데.
너무 불편해. 너무 불편해.
<laughs>
너무 불편해. 저 사람들이 나 이거 먹는 거 쳐다봐. 가려.
이건 아무도 안 괴롭혔는데 왜 못 먹었어요? 왕! <laughs> 왕!
<laughs> 끝에 왕왕만 붙이면,
왕! 방금은 아무도 안 괴롭혔는데 왜 못 먹었어요?
끝에 왕왕만 붙이면 다 되는 줄 아나 봐.
왕!
<laughs>
골드 리트리버라니까. 골드 리트리버라니까.
그렇지!
오, 미쳤어, 미쳤어.
우라!
잘했어. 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가요이, 가요이? 뭐지?
죽일 수 있어. 죽일 수 있어. 아니, 그거.
아. <laughs>
<laughs> 독샘!
응?
독샘은 저격수 총 들고 코앞에서 쏠 사람이라고.
<laughs> 딱콩이 총이 더 센지 몰라서 상어가 더 센 거 아니야? 누가 봐도 상어가 더 단단 묵직하게 생겼는데?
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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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!
<laughs> 누가 봐도 상어가 더 센데 왜? 왜지? <laughs> 여기다 덧 걸어가지고 못 움직이게 하고 싶다.
캬. 캬. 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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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!
<laughs> 아, 아따가. 왜 이렇게 아플까나. 오. 오! 저기 누가 막 그거 하려 한다.
도망가, 도망가.
도망가, 도망가. 그 여기서 내가 이거 삐오! 이거 맞춰가지고 여기다가 예측샷 날려가지고 삐 맞춰서 저 사람 죽으면 어떻게 됨? 그럼 나 바로 히어로?
바로 미친 히어로지.
어? 뭐야? 공 어디감?
어디다 썼어?
나 여기다가 쌌는데?
독쌤 이거 이겼다 근데. 우리 위에 봐. 우리가 여기서 이제 <laughs> 동구멍 틀어막기만 하면 돼.
와, 씨. 뚫렸다, 뚫렸어. <laughs> 동구멍 틀어막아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응, 할 수 있어.
그런 건 제가 좀 잘 막죠.
우리 막는 거. 우리 여기서 해야 할 일.
응.
안 죽고 이거 지키기.
지키기.
지키기. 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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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중간중간 리트리버 해야 돼. 미니언, 미니언, 대포, 대포, 상어 대포, 상어 대포, 짱 큰 거.
아, 아파.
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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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!
<laughs> 간다.
가자, 가자. 바로 가자. 가자, 가자.
든든하게 용기를 불어넣어줘. 내가 가고 있음. 오케이? 가고 있음.
너무 멋있어요. 재능이 있어. 숟가락의 재능. 봤어요. 선생님은 봤어. 나는 꼭 독쌤의 원딜을 많은 사람들이 꼭 느껴봤으면 좋겠어요.
아! 승리.
이거지. 무수리 같은 것들 나를 위해 잘 일해줬다.
캬!
벌써 이기면 안 되는데. 아이언 몇 준데?
아이언 2. 2.
좋아, 독쌤.
그래.
독쌤 그냥 우리 <laughs> 1패 쫑기 하면은 이제 다음에 바로 쫑날 것 같으니까. 1패 쫑기 하면 즉시 쫑날 것 같으니까.
알겠어. 알겠어.
오케이, 좋아. 가자, 독쌤. 가자.
응.
라인 바꿀까?
라인 어디로 어디로? 내가 서포터?
독쌤이 서포트 하는 거.
내가 서포터? 오케이.
독쌤 원딜 그 CS 봤거든?
응. <laughs>
진짜 대유잼이야. 너무 행복해. 이번은 내가 원딜 가서 마구마구 허세 좀 부릴게.
그럼 난 레니가 빛날 수 있게 어둠이 될게. 심연.
<laughs>
<laughs> 맞아. 총명 들고 있으면 그냥. 오.
가자.
예, 주인님.
요즘 커플이네.
아! 싸가지 없어.
지금 머릿속에 노래 나오고 있어 막. 야미요 하라게 야미요 하라게 나 나라 나라라 You are my special.
짠짠.
돈따단따라라 <laughs>
<laughs> 머릿속에 그런 거 들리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나 걸렸어.
돈딴딴따라라.
아, 나 하나 죽이려다가 너희들 다 말아먹죠? 톳! 아!
<laughs> 레니한테 나쁜 말 하지.
하지만 어림도 없지.
와!
어?
아! 아니, 이 새끼 여기서. 아, 뭐야 이거? 아, 여기 왜 사람이 여기 왜 있어?
독쌤, 우리 영원히 갈 수 없어. 다시 이제 무한의 굴레에 빠졌어.
오케이.
우리 못 가. 이거 아침까지 있어야 돼. 어떡할래? 어떡할래?
패배한다는 건 있을 수 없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독쌤. 안 돼. 가면 안 돼, 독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독쌤. 가면 안 돼.
<laughs>
독쌤 이제 원하는 걸 말해. 내가 서포트 할까?
아니, 내가 한 번 더 레나의 이즈리얼을 날게 해줄게.
나 감동이야, 독쌤.
이번엔 진심으로. 어? 제라추, 제라추! 제라추, 우리가 매섭게 가자.
제라스죠, 제라시. 럭스 있잖아. 럭스 얼마나 매서워.
그니까.
제라스랑 또 괜찮거든.
응. 제라추 이렇게 기 모으면서 이러고 있을 때 Q.
응. 롤 연구할 때 음성만 연구하는 거 아니지?
<laughs>
뻥!
뻥.
뻥! 뻥!
뻥, 뻥.
<laughs>
나 지금 자신감 차. 도륙내자.
뻥! 내가 노래 내가 불러줄게. 뻥! 뻥! 뻥!
<laughs> 아, 레니랑 having fun 하고 있었는데 having fun. 아. 그래, 그럼 내일 봐요. 안녕.
안녕, 도쌤.
안녕. <laughs> Let's having fun.